최우선 청년 최고의 후보자입니다. 선거 영상을 실천하시겠습니다. 국민의 국회를 초하여 직권의 파고를 등업합니다. 도덕사 당하고 있는 국민의 힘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백막지지의 전지역 민주당에 졌습니다. 청소 노동자 최우선이 백적정신 도방정신으로 선거 기기는 다 만들겠습니다. 보수의 새로운 사장 노성 대척주의 보수가 변해야 할 혁신의 명확한 방향입니다. 직군인 최우선, 변화가 최우선, 청년이 최우선. 최우선 청년 최고위원 후보자 정년 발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최고위원 후보 최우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구월경 당원 동지 여러분, 저희는. 위대한 사람을 배출했습니다 바로 김영삼 대통령입니다. 저는 서울의 봄이 상영됐을 때 윤재호 원내대표가 반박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우리는 하나회를 창산한 정당이다. 김영삼 대통령이 남긴 위대한 유산 민주주의는 우리 보수 정당이 그렇게 흡수했습니다 그런데 12월 3일 저도 국회에 갔습니다. 저 국회에 가보니 장갑차가 앞에 있더라고요. 저는 그 장갑차를 보면서 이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중국의 자유를 위해 천안문 앞에서 천안문 앞에 탱크 앞에서 한 남자가 생각났습니다. 오히려 그게 자유를 파괴하는 길입니다. 저는 자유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지 않을 때내 자유가 존중받는 법입니다. 소극적 자유. 에드먼드 버크 보수주의자가 말한 질서성의 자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자유를 존중받기 위해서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해선 안됩니다 그런데 지난 TK전당대회에서 전환길 어떻게 했습니까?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지 않았습니까? 존경하는 당원 금지 여러분 저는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는 전환길이 자유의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환기를 위치는 개봉명! 문화이 국정 선단한 김건희가 들어온 합니다 보수 여러분 차장시사하지 않습니까? 김건희는 정부 목사에게 뛰어내기받으며 보수 유보 탄생 정권이지만 그들의이일 맞춰줄 뿐. 답이 없더라고요. 아, 기사를 찾아보니 할까? 인근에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전환길 씨에게 토론을 신청합니다. 타인의 자유를 노가 하게하는 거라고. 대통령은 타인의 자유를 파괴하는 것이고, 윤로에인은 토니어게인이라고 토론을 신청합니다. 제가 김남삼을 자유를 지키는 수호자입니다. 저의 오상식 감사합니다.